방언 얘기는 제가 많이 했지만은 방언에 대해서 또 한번 정리하고, 방언이라는 게 이제 성경에 나오는 은사 중에 하나죠. 방언. 방언을 영어로는 조금 speaking in tongues입니다. 그러니까 방언이라는 말을 이제 우리나라 말로 직접 말하면 방언은 사투리란 말이에요. 사투리. 지역의 방언이라 할 때 사투리란 말인데, 이제 다른 말로 하면 이게 이제 방언이라는 말이 토속어 이런 뜻이, 토속어. 토속어나 사투리. 방언이란 말 뜻이요. 어떤 지역의 토속어, 그 지역에 있는 토속어나 사투리, 이게 이제 방언이란 말인데, 그건 이제 우리 일반적인 말이고, 성경에서 방언이라는 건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두 가지 의미가. 첫째는 천사들의 언어예요. 혹은 초자연적 언어. 고린도 전서 13장에 사랑장을 얘기할 때 천사의 말을 하는 사람도, 그죠? 천사들의 말. 천사들의 언어나 이 초자연적 언어는 우리가 보통 아는 언어와는 다른 거죠. 뭐 영어니 뭐 중국어니 한국어니 일본어니 이런 언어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천사들의 언어 혹은 초자연적인 언어, 이런 의미가 있고, 둘째로 성경에서는 일반 언어나 자연적 언어인데 내가 모르는 말, 한국 사람이 배우지 않으면은 아라비아 말을 어떻게 알겠어요? 아랍 사람들이 쓰는 말을요, 우리가 모르잖아요. 자연적인 언어로 그 사람이 말을 하는데 우리가 알아듣게 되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지금 사도행전의 2장에, 사도행전 2장에 나오는 그 오순절 때 말이죠. 이때는 이 일반 언어였다고 봐야 돼요. 오순절 때 이 사람들이 각 지역의 언어로 얘기를 했죠. 지역 언어로 얘기를 했는데 다 알아들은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일반 언어로 얘기를 했는데 그 언어로 얘기한 거를 사람들은 다 알아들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초자연적 역사가 일어났지만 사용된 언어는 일반 언어고 자연적인 언어였어요. 어떤 경우는 또 누구도 못 알아듣는, 그러니까 우리가 어느 나라의 지역이나 나라에 속하지 않은 소위 초자연적 천사들의 언어를 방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것이 이제 방언인데, 이 방언은 그러면 성령이 주시는 은사인데 이걸 왜 주셨나 할 때 방언의 기능이 있어요. 방언은 그럼 어떤 기능을 위해서 주어졌나? 첫 번째가 계시의 방편입니다. 계시의 방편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 성경을 기록하게 하는 사도들에게 방언을 통해서, 방언 통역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특별 계시가 전달되고 그 특별 계시가 성경으로 기록되게 된 거죠. 그 계시의 방편이에요. 특별 계시를 주시는 방편. 근데 특별 계시가 특별히 사도 시대 때 주어졌는데 이 주어진 것이 신약으로 완성된 다음에는 특별 계시, 그러니까 정경적인 의미의 특별 계시는 이제 없는 겁니다. 아시죠? 성경으로 특별 계시가 끝났어요. 종결됐어요. 근데 성경이 기록될 때, 특별히 1세기 사도 시대 때는 사도들이 방언을 통해서 말하고 그 방언을 누군가 통역하는 걸 통해서 특별 계시적 사건이 일어난 거죠. 특별 계시적 사건이 일어났는데 그 특별 계시라는 게 이게 이제 구원의 계시니까 구원의 계시의 메시지가 주어지고 이것이 통역이 되면서 그 당시의 사람들에게 전달이 되고 또 그것이 결국은 모아져서 특별 계시의 모든 게 다 모아진 건 아니에요. 특별 계시로 전달된 것들 중에 하나님께서 모아지기를 원하셨던 것이 모아진 것이 신약 성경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계시의 방편으로 방언이 주어졌고, 둘째는요, 꼭 계시가 아니라도 기도의 방편이 될 수 있어요. 기도의 방편은 특별히 꼭 방언 통역이 안 되더라도 개인적으로 비밀하게 하나님과의 기도, 골방의 기도죠. 그건 개인적인 기도를 위해서 방언을 하나님께서도 허락을 하셨다. 그래서 우리 성경에 보면은 방언을 공개적으로 하려면, 방언을 공식적으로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내가 방언으로 말하려면 반드시 통역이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그렇죠? 근데 통역이 없다? 그러면 너는 너 혼자 프라이빗하게 골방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기도하라. 그러니까 기도의 방편으로는 이제 통역이 없을 때는 개인적으로 하라는 거죠. 근데 이제 어떤 경우에 개인적으로 방언을 하면서 그 방언의 의미를 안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실제로 아는 건지 <laughs> 모르는 건지는 뭐 정확하게 분별은 안 되지만 그걸 안다는 사람이 있는데 대체로는 방언을 말할 때 사실은 잘 모른다고 봐야 돼요. 잘 모른다고 봐야 되고 안다고 하는 순간에 그걸 검증해야 될 책임이 본인에게 있는 거기 때문에 함부로 안다고 한다는 것은 굉장히 조심스러운 일이다. 자, 그리고 공적으로 어쨌든 이때 공적인 계시의 방편은 반드시 공적으로 누가 나와서 방언으로 말할 때는 통역을 붙여서 말을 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방언이 지금 뭔지를 제가 1, 2로 정리를 했고, 방언의 기능을 이렇게 1, 2로 정리를 했는데, 자, 그러면 지난번 얘기한 것처럼, 그러면은 방언의 은사가, 자, 예를 들어서 옛날에 모 교회에서 방언의 은사를 못 받으면은 방언의 은사가 없으면 이런 심한 얘기를 한 사람들 있죠. 나중에 바꿨지만은 방언의 은사가 없으면 구원이 없다라고 주장한 사람이 있었어요. 구원이 없다? 네, 이런 주장은 거짓이죠. 방언의 은사를 못 받으면 구원이 없다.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방언이 무슨 구원의 조건이 아니죠. 두 번째, 방언의 은사가 없으면은 교회 직분을 못 받는다. 직분 안 준다. 은사가 없는 사람은 그러면 직분을 안 준다. 이것도 성경적일까요? 비성경적일까요? 비성경적이죠. 특정한 직분이라는 거는 어느 정도 신앙의 성숙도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직분이 어느 정도의 신앙의 성숙도를 의미하는 거라면은 방언의 은사와 신앙의 성숙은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신앙이 아무리 성숙해도 방언의 은사를 못 받을 수 있고, 신앙이 어린 사람도 방언의 은사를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방언의 은사를 받았다 안 받았다가 신앙의 성숙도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 이해되시죠? 방언의 은사를 받았는데 신앙이 어린 사람이 있어요. 방언의 은사를 안 받았는데 신앙이 아주 성숙한 사람이 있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방언 받은 게 무슨 신앙 성숙에 무슨 커다란 잣대가 되는 것처럼 그렇게 이해하시면 안 된다. 그게 성경이 그렇게 가르치지 않고 있어요. 여러분 이해되시죠? 그래서 방언의 은사가 없다는 거를 핑계로 이게 구원이 없다? 잘못된 가르침이에요. 방언의 은사 없으면은 뭐 예를 들어서 집사 안 준다, 뭐 장로 안 된다, 권사 안 된다 이렇게 하면은 그것도 비성경적인 이야기다. 왜냐? 방언의 은사와 신앙의 성숙도는 직접적 관련이 없기 때문에. 그죠? 네, 그걸 다 정리하셔야 되고. 그래서 오늘날에 그러면은 방언이 있냐? 오늘날 방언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자, 견해가 오늘날 방언이 있냐 없냐라고 하는 이 견해는 여러 가지 견해로 갈라지는데요. 첫 번째, 방언은 1세기로 끝났다. 1세기에 폐지되었다 라고 보는 입장. 이게 바로 은사 중지론이에요. 중단론. 예를 들어 예언의 은사나 방언의 은사나 또 질병을 치유하는 신유의 은사 이런 것들이 다 사라졌다라고 보는 그런 은사 중지론자들이 있는데, 요런 맥락에 있는 분들은 현재 복음주의권의 한 10%에서 한 20%, 복음주의권의 10%에서 한 20%, 여기에 은사중지론에 많이 가 있죠. 그래서 지금 이제 이런 교단에 속한 사람들은 누가 방언의 은사를 받았다 그러고 방언하면은 막 뭐라 그럽니다. 전부 다 마귀 방언이라 그러고 뭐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성경적인 근거가 약하다고 보여주고요. 두 번째, 지금도 존재한다. 지금도 존재하지만 그러나 주의로운 접근을 해라. 방언이 지금도 존재하지만 왜 주의를 가지고 조심해서 접근해야 될까요? 방언이 가짜 방언도 있기 때문에. 방언의 은사를 성령님만 주시는 게 아니고 마귀도 방언의 은사를 줄 수 있고 샬라샬라 하는 걸 마귀도 만들어낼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종교 현상학으로 들어가 보니까 다른 여타 종교들에도 이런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없는 방언의 역사가 있더라는 거예요. 대표적인 것이 힌두교. 힌두교 굉장히 그 영적 체험이 강한 종교잖아요. 힌두교. 마귀가 강력하게 역사하는 종교인데 힌두교에 속한 사람들은 방언을 굉장히 깊은 경지로 들어가서 방언으로 얘기하고 방언을 체험한다는 거죠. 그게 성령의 역사가 아닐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방언이 성령을 통하여 주는 방언도 지금도 존재하고 분명히 존재하지만 주의로운 접근을 해야 되는 이유는 방언의 역사가 마귀의 역사로도 방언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접근해라. 이게 이제 우리 복음주의권의 다수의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방언이 없다라는 것보다는 있긴 하다. 있지만 가짜 방언, 마귀 방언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접근해야 된다. 그게 이제 복음주의권의 다수 입장이고, 그다음 세 번째는 지금도 존재하죠. 당연히. 존재하니까 어떻게 해야 되나? 적극적으로 해. 뭘 조심하고 그래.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된다. 방언을 적극적으로 부추기는 입장입니다. 그죠? 하세요. 열심히 하세요. 방언하고 싶어요? 나오세요. 랄랄랄랄랄랄랄라 하면은 방언이 막 되도록 되는 거니까 계속 랄랄랄라 하든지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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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된다고. 기도원 같은 데서 막 훈련시키는 사람도 있잖아요. 적극적으로 활용하다. 이게 이제 오늘날로 말하면 오순절주의자들, 한국 교단으로는 순복음 교단이에요. 아시겠죠? 오순절주의 교회나 순복음 교단에서는 방언을 못하는 게 부끄러운 일이에요. 부끄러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방언을 해야 돼. 지금도 내가 방언 은사가 없으면 연습을 해서라도 받아야 돼. 그러니까 기도원에 가가지고 막 어떻게 하면 되니까 방언 받는 방법이 있다. 따라해. 도대체 방언이 뭐라고 그렇게 열심히 하는지. 그 시간에 성경 공부, 한자라도 성경 공부 열심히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입장이 3번 입장. 오순절주의 순복음교단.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있어. 심한 거 하나 돼요. 방언 광란주의가 있어요. 방언 광란주의.
이게 뭘까요? 여기에 완전히 빠져 사는 사람. 신앙생활이 이게 다라고 보는 사람. 신비한 현상에 빠져가지고 정신도 없고, 앉으면 이거 하고, 교회 나오면 이거 하고, 일어나면 이거 하고, 맨날 집에 앉아가지고 밥 먹고 나서도 이거 하고, 여기 빠진 사람들도 있어요. 방언 광란주의는 이제 극단적 은사운동이라든가 아니면 신사도주의. 이런 데서는 뭐 방언만 강조하는 건 아니지만 하여튼 이런 식으로 완전 광란에 빠지는, 광란에 그냥 빠져갖고 황홀경에 빠지고 막 그냥 정신을 잃어버리는 이런 데가 있는데, 당연히 이제 우리가 볼 때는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될까요? 우리 덴버 드림교회 입장은 2번. 현재 방언 있다고 봐야 돼요. 없다고 본다는 거는 성경적 근거가 약해요. 있다고 보되 마귀 방언, 가짜 방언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주의로운 접근을 하자. 지나치게 강조하는 것도 문제가 있고, 그렇다고 완전히 무시하는 것도 문제가 있고. 그래서 성숙한 접근을 해라. 주의 깊게. 방언 은사를 받았어요? 그러면 통역이 되나 안 되나를 보고 안 돼요? 개인적으로만 하세요. 집에서. 다른 사람 못 듣게. 그래도 충분합니다. 충분해요. 개인적으로 그냥 혼자 앉아서 기도하면 돼요. 그리고 통역이 왔다는 게 확실치 않다면 사람들이 모인 장소에서 방언으로 말하면 안 돼요. 사람들을 힘들게 합니다. 넘어지게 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방언에 대한 우리의 자세는 2번. 은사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 지나친 입장. 조심하겠다는 그 느낌은 알겠지만 너무 이제 과도한 입장이고, 지금 여기 이제 존재하는데 적극적으로 가야 된다. 이것도 이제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것도 균형을 잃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방언에 대해서 제가 4단계로 얘기했죠. 방언이 뭐냐? 성령께서 방언의 은사를 주신다. 근데 방편으로, 계시의 방편으로 주셨고 기도의 방편으로 주셨다. 요즘에는 오늘날의 방언은 결국은 계시의 방편은 아닌 거예요. 그렇죠? 계시의 방편으로의 방언은 끝났어. 그러나 기도의 방편으로는 아직도 남아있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기도하고 주의로운 접근을 하고, 방언의 은사가 없으면 구원이 없다라든가 방언의 은사가 없으면 당신 집사, 장로, 권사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식의 말도 안 되는 그런 주장은 하면 안 된다. 왜? 방언 자체가 신앙의 성숙을 개런티하는 것이 절대 아니기 때문에. 자, 짧은 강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